아, 저 새끼 발표, 아.
<laughs> 아니, 괜찮아. 아, 그리고 이거는 나는 피피티 앞에 나가서 발표를 하는 편이거든? 그게 약간 자신감도 넘, 넘쳐 보이고 약간 전문적으로 보이고 그러면 아, 이 부분 말인데요 이러면서 이렇게 딱 포인트 집어서 얘기할 수도 있고. 근데 그걸 위해서는 그 컴퓨터에 가서 피피티를 넘기면 안 되겠지? 정신없으니까. 프리젠터 있잖아요? 이렇게 누르는 거. 그거를 웬만한 학교에서는 학생회에서 이런 데서 대여를 해주는 데가 많아요.
음.
그런 거는 꼭 이용을 하시고요. 근데 우리는 좀 그거를 삼, 사 학년 돼서 활용을 하기 시작해서 사기까지는 너무 아까워서 안 샀는데 일 학년 때는 이게 생각보다 저렴하더라고. 그러니까 저렴한 프리젠터 하나 구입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. 앞으로 발표 많이 하실 거니까. 물론 교탁 앞에 나가서 한다고 또 안 좋아 보이는 거 아닌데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.
이게 얘처럼 자신감이 넘치면은 이렇게 나가서 하는 거 좋아하기도 한데, 어,
나 같은 쭈구리는 이게 그
뭔가 가려져 있다는 거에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런 사람들은 그냥 거기서,
맞아. 응. 나는 그냥 교탁 뒤에서 그냥 이렇게 했어. 근데 대신 너무 막 목소리 같은 거를 평소에 말하듯이 가볍게 얘기하면은 그 발표 내용도 좀 가볍게 들릴 수가 있단 말이지.
음.
그래서 약간 톤을 좀 낮춰. 내 목소리가 약간 톤이 낮긴 한데 그, 아, 그러니까 좀 깔고 시작한다고 해야 되나? 응, 그래가지고 약간 전문적인 포스가 느껴지도록 어, 그렇게 했던 것 같아. 응. 너무 나대, 나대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.
사실 얘는 약간 익숙한, 약간 그런 스타일에 익숙하니까 이제 앞에 나가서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데, 앞에 나가면은 이제 또 막 버릇 중에 하나가 왔다 갔다 거리거나 되게 산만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.
음,
아니면 막 자기 주체 못하는 떨림을 막 앞에서 다 보여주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러면은 보는 사람이 너무 거슬리고 막 더 불안하고 이렇단 말이야.
다리들.
얘 언제 실수할지 몰라서 차라리 그럴 때는 그냥 교탁 뒤에 가림막을 만들어갖고 살짝 준비하기도 하고 뭘 감추기도 하고 그런 것도 이제 필요하지.
음, 음,
이게 처음엔 이러면 이랬다고도 이제 점점 경험이 쌓이고 익숙해지면은 이렇게 나가서 할 수도 있게 되고 뭐든지 천천히 단계를 밟아야지 갑자기 막, 막 처음부터 십에서 시작할 수는 없는 거잖아.
음, 그치.
레벨 원이라고 생각해서요.
어.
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. 말을 할 때는 시선 처리를 사람 눈을 봐야 한다. 골고루 봐야 한다.
음,
눈을 보지 마세요. 더 긴장돼.
음.
긴장돼. I see you.
난 그래서 사실 발표를 할 때 어디를 봐야 된다, 사람들 보는 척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 앞에 있는 사람 중 뭐 친한 사람 있으면 친한 사람은 그래도 눈길 주기가 좀 더 편하니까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은 아예 저기 뒤쪽까지 바라보는 척하면서 뒤에 벽, 벽 보고 아니면은 사람들 여기 코나 여기 인중 이 사이 어딘가를 그냥 보는 척을 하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특히나 리액션 잘해주는 사람들 있단 말이야. 그게
음, 있어, 있어.
음,
초반에 이렇게 딱 보여, 그런 사람들은.
어,
그럼 그런 사람들의 인중을 이렇게 딱 봐.
응.
그러면 그 사람들도 약간 어, 나랑 눈을 마주쳐주네?
더, 더 이렇게 해줘.
음.
응, 더 리액션 잘해주고.
난 약간 요렇게 봤다가 쓱 봤다가 요렇게 봤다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보- 내가 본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그냥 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빠르게 말고 그냥 쓱 하면서 뭐 아니 한 페이지 넘어가 또 이렇게 쓱 보고 약간 이런 식으로도 했던 것 같아. 나중에는 뭐 사 학년 때 되면은 그냥 집중 안 하는 사람 있어요. 그 사람 보면서 이제 목소리 커지고 이제 집중하세요. 약간 이런 느낌. 어, 나 그러기도 했었어. 어.
그리고 발표를 이렇게 따닥따닥 따다다다다다 안 하고 약간의 텀이 있잖아, 사이사이에.
음,
응,
너무 발표를 할 때 시선을 이렇게 골고루 주기가 어렵다 하면 자기 편한 대로 뒤에 이렇게 멀리 이렇게 그냥 시선만 그냥 이렇게만 보고 있다가 그 텀이 있을 때 마무리 멘트를 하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면서 그냥 쫙 훑는 거야, 진짜.
음,
응,
음.
쫙 이렇게 훑어주고. 그것만 해줘도 얘는 되게 발표 잘하는 애다 이런 이미지를 줄 수 있어.
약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시선을 멀리 뒀다가 가까이 뒀다가.
응.
어. 이게 모, 모든 사람을 이제 다 본다는 느낌 주게끔. 음.
반응을 살피는 느낌인 거지, 모두의 반응을.
맞아, 맞아. 어.
막, 음.
이제 저는 발표를 할 때 긴장을 많이 한 스타일인데, 그래서 저는 항상 연습을 엄청 많이 해요. 대본 같은 것도 짜갖고, 이게 대본 안 보고도 잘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진짜 열심히 하고, 저희 제가 저번에 녹음한다고 했었잖아요. 제 목소리를. 그런 식으로 해갖고 녹음해서 듣고 이런 것도 엄청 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는데 그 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나가서 무대에서 한번 이렇게 관객들, 친한 친구나 뭐 아는 사람들 앉혀놓고서 이렇게 발표를 한번 해보는 거 미리.
음.
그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우리는 이제 항상 연습할 때도 책상에 앉거나 좀 자기가 마음 편한 곳에서 연습을 하게 되기 마련이잖아. 이렇게 하면은 또 날 보는 사람이 없을 때랑 나를 막 모든 사람이 쳐다보고 있을 때랑은 느낌이 너무 달라. 내가 스테이지에 올라갔을 때는 막 너무 긴장되고 되게 떨리고 이러는데 그 무대 아래 있을 때랑 약간 그 스테이지 올라갔을 때랑은 다르니까 그런 거 연습해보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스테이지라고 하니까 진짜 배우 같다.
어.
<laughs> 미리 리허설.
그때만, 어,
어.
음, 어, 맞아, 맞아.
그때만큼은 내가 배우가 된 마냥.
음.
내 신세가 이게 뭐라.
나는 진짜 익숙하지 않을 때는 애드리브도 외워서 했다고.
음.
음.
그 정도면 진짜 이거는 연극 배우 아니냐?
내 신세가 이게 뭐라.
근데 보통은 근데 애드립까지 많이 준비해오지.
음.
음, 페이지 넘겨서 아, 여기에는 이런 애드립 정도 쳐주면 괜찮겠다.
나름 이게 분위기를 풀려고 고민한 거야.
음. 그런 게 근데 갑분싸 될 때가 있긴 한데.
어, 맞아.
그러니까 어, 이거는 여러분이 관객일 때 반응을 좀 해주세요.
맞아.
<laughs> 매너로. 그래야 여러분이 발표할 때도 리액션 해줘요. 고마워서.
응, 맞아.
그때 고마웠다 하면서.
Give and take.
음, 그때 고마웠다. 나도 리액션 해줄게 이러면서.
나도 딱딱한 분위기에서 발표하는 것보다는 약간 좀 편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막 뭐 농담도 할 수 있으면 좀 던져가면서 하는 게 서로에게 약간 조, 도움이 되는 것 같아.
음.
발표는 많이 할수록 늘어납니다.
응,
일 학년 때 못한다고 완전 좌절하고 앞으로 팀플 할 때도 저는 발표 안 할래요, 발표 안 할래요 이러지 말고
나중에도 발표할 일이 많잖아요. 학교에서만 발표를 하는 건 아니니까.
맞아.
연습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.
음.
그리고 대학에서는 발표 못한다고 까진 않잖아.
맞아.
이제 밖에 나가면은 발표 못하면은 내 능력 부족이니까 까일 수 있는데 대학에서는 모든 모든 사람이 아, 저 새끼 발표 아
아니, 괜찮아.
쟤는 진짜 발표도 못하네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지만 근데 의외로 모든 사람이 관심이 없다니까?
음. 진짜 인상 깊었던 내용 말고는 아무도 기억 못해.
음. 진짜 잘하는 애는 기억할 수 있는데 진짜 못했던 애는 생각보다 많고 막 그렇게 막 신경 쓰일 게 아니야.
음.
이렇게 자기가 긴장을 많이 하고 실수할까봐 두려운 사람들은 앞에 나가갖고 선수를 먼저 치세요. 아, 제가 지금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갖고요.
음, 음,
아니면 제가 지금 너무 떨려서 이제 말을 어, 뭐 좀 더듬어도 좀 실수를 하더라도 양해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모두가 다 괜찮다 그래.
나도 웬만하면 민- 먼저 나가가지고 아, 제가 긴장을 하면 말이 빨라지거나 조금 더듬을 수 있습니다. 혹시 못 들은 부분이 있으시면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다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
음.
이러고 시작했던 것 같아.
기대치를 깎아놓는 거지.
근데 그 이상으로 해버리면 뭐야, 생각보다 잘하네.
어, 맞아.
어, 맞아.
음, 오히려 업그레이드. 기대치는 낮을수록 좋다. 그리고 사실 교수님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애 발표를 집중한다기보다 시계를 보게 돼. 뒤로 갈수록.
어, 맞아.
어, 그러니까 발표할 때 좀 시간 체크를 해두는 게.
어, 맞아요.
음.
생각해보니까.
그 무조건 십 분 이내가 집중을 딱 하긴 좋은 것 같아.
적당히.
십오 분을 넘어서면은 애들이 막 딴짓하기 시작해.
발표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. 그 시간보다 삼 분 이상 일찍 끝나게 연습을 해둬야 돼. 더 느려지거든.
어, 이것저것 보다 보면은.
음.
아, 진짜? 나는 오히려 빨라졌던 것 같은데. 응, 응.
아, 그래? 뭔가 중간중간에 뭔가 실수가 생길 수도 있고 내 이전에 뭔가 누가 발표를 하고 내가 두 번째 발표일 수 있잖아.
응, 응,
그런 경우에는 앞에서 느려진단 말이야. 큐 앤 에이가 있고 그러면은.
어, 맞아.
그럼 교수가 되게 아, 죄송한데 조금 빨리 진행해 줄 수 있을까요?
음,
그러면은 난 더 긴장돼.
음.
나 앞에 되게 많이 남았는데 이러면서.
아, 진짜? 나, 아, 진짜?
그럼 랩하는 거라고, 이제.
음.
나는 앞에 발표가 있으면은 그 거기서 발표했던 내용 좀 들어뒀다가 내 발표에서 약간 겹치는 거 있으면 아 이거는 앞에 발표자님이 아- 아주 잘 설명을 해줘서 넘어가겠습니다 하고 그냥 발표 잘라버렸는데 그게 앞,
겹치는 게 있었어?
그래, 나는 겹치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.
발표에서? 응. 응, 우린 주제별로
아 진짜?
어,
있었으니까 아예 안 겹쳐서 내가 할 말은 다 해야 되는데 뭐, 뭐, 이건 뭐 시간이 우리는 이십 분 발표라고 했는데 갑자기 십삼 분 남겨놓고 넘기니까 거의 뭐 아웃사이더야 나중에는.
아, 음, 음.
상처를 지워서 사랑을
어린 남자가
끊임없이 너무나 사랑도 사랑.
너무나도 겁나.
잘한다.
혼자인 게 두려워.
잘한다. 어, 허리.
근데 그러면 되게 아쉬움만 남잖아.
아 진짜?
아, 진짜 준비 열심히 했는데 이것도 못했고 이러면서. 내가 일부러 일, 조금이라도 일찍 끝나게 준비를 해두면 솔직히 너무 일찍 끝난다고 뭐라고 하진 않아. 응. 막 발표 시간 반절 이상 일찍 끝난다 이런 게 아니면은. 응, 응.
아 그건 있다. 둘이서 발표했는데 나만 A플 받고 그 사람은 C플 받고.
너만 했구나.
어.
준비부터.
네.
아, 이런 경우도 있지.
음.
근데 되게 그 교수님 스타일에 맞게 발표를 했었어. 애초에 되게 객관적인 수치를 좋아하는 교수님 같은 차가운 교수님이잖아.
어,
어. 그런 교수님의 스타일에 맞게 발표를 했었어가지고 그런 적 있지.
그러니까 우리가 그때부터 어, 시험지 적는 법부터 말했지만 모든 것은 교수님 스타일에
맞아.
응.
맞춰서 오히려 나대는 거 싫어하는 교수님은 진짜 포멀하게 발표를 해줘야 되거든.
맞아요.
어떤 교수님은 영상을 많이 집어넣는 걸 좋아하는 교수님들도 있어.
우리도 우리도 아예 그럴 경우에는 처음부터 말을 해주시더라고.
어,
아, 영상 자료도 좀 넣어주시고요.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영상은 그런 말을 안 하더라도 넣어야 돼.
맞아.
음, 애들 집중을 위해서라도 짧은 영상 하나 정도는.
어.
그럼 그 관련 영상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까?
그 말이 되게 구세주 같아.
때만 깨래. 어.
어, 맞아. 와, 영상이래.
진짜.
대박.
구세주야, 구세주야, 오빠.
그거 그거 비지엠 약간
<laughs> 또 피씨를 찾아야 돼.
아, 히.
이 정도만 다 할 수 있어도 발표 마스터.
음,
음,
이 중에 <laughs> 반만 할 수 있어도 평타는 친다.
음, 그렇습니다.
우리도 뭐 마스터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.
맞아. 나는 아직도 나가면 떨려.
음.
나도 떨려.
너 떨려.
어.
떨리는데 그걸 얼마나 숨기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.
어.
나중에는 좀 숨길 수 있게 되지.
뻔뻔해져. <laughs> 사실 사람이 진짜 어
음.
힘내세요.
<laughs> 화이팅! 그리고 댓글 메리랑 개죽이가 이번에 좀 달아주셨는데 괜찮으셨죠? <laughs> 괜찮던데 우리 알바들.
이백 원 벌었다.
질문이 있다 아니면 다음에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.
필수.
<laughs> 안녕!
안녕.